너무 힘들어요.
면접을 왜 봐? 그러니까 다 탈락시켜. 자, 보죠. 야, 봐봐. 여기 봐봐. 이거 지금 빨간색 공부해왔다라는 전제조건 하에 쌤이 설명합니다. 65페이지에 마플특강 2번 문제. 마플특강 65페이지에 마플특강 2번 문제. 거기 봐봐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정수 부분이 3.
정수 부분이 3이라는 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네.
네 자릿수 정수.
네.
끝. A가 몇 자리 정수라고요?
어?
어.
네, 네 개예요?
그 말이랑 얘랑 똑같죠. 우리 아까 네 자리 정수 어떻게 표현하기로 했어요? 이거 아닙니까? 가우스 값이랑 똑같죠.
네 자리 정수.
맞나요? 이 표현 이해하겠어요? 학교에서 나왔는데 틀리면 확 깨물어 버릴 거예요.
아, 저게 가우스랑 같은 뜻이고 네 자리 정수라고요?
목덜미를. 같은 말 아니에요? 그렇죠?
저연고에 저런 거 나온 적 있어요? 막, 아, 이런 거요?
아니요, 그 정도 쉽게 나온 적 없어요.
아니, 막 이런 거. N제 자리가.
그럼요. 아, 그건, 야, 이 정도, 이렇게 쉽게 나온 적 없어요. 저연고에.
아,
내가 저연고에 나왔던 문제 보여주긴 할게요.
진짜 싫다.
자, 이거 이해했어요? 그럼 거기 뒤에 있는 건 로그 b분의 1은 무슨 뜻이죠? 소수 첫째 자리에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는 뜻이죠.
마이너스.
네?
2.
소수 첫째 자리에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는 뜻이죠.
아,
마이너스 1이니까. 저걸 로그 b분의 1이 뭔 뜻이에요?
천천히! 마이너스라면은 소수.
병신. 자, 이 소리 아니에요?
왜요? 네, 맞죠.
맞죠?
그럼 마이너스 0. 몇몇몇은 뭐에 없어요? 그 상용 로그 표에 없죠? 맞죠? 이 소리예요. 이해하셨나요? 끝이에요. 간다. 하은이 이제 존다. 됐어요? 왜 다들 힘들죠? 너도 오늘 동아리 면접 봤니?
네, 아니.
넌 그냥 감기 기운이 있니?
네? 네, 수행 보고 있어요.
시험 봐서?
수행이요.
어?
수행평가.
아, 수행 봤다고? 그쵸. 다르죠.
아, 다음 주 수능이야.
다른 친구들은 수행 던지고 잠을 택하죠. 자, 하죠.
아직 안 올래.
저 수능 만점인데.
그래서 쌤, 그래서 저거 1에서
이 새끼는 질문이 습관이구나. 조졌다.
하라면서요.
야, 이 새끼야. 이게 질문거리냐, 이 닭대가리 새끼야. 자, 이거죠. 그래서 B는 두 개가 나타나요.
네. 왜요?
어떻게 나타나요? 정말 정수 1일 때와 0.뭐뭐뭐일 때.
쟤는 3일 때랑요.
쟤는 3밖에 안 나오죠. 쟤는 네 자리 정수로 고정인데 얘는 좀 다르죠.
뭐가 아니, 뭐가 차이예요?
얘는 0.뭐뭐뭐일 수 있죠. 이러면 한 자리 숫자죠.
네.
1이면 두 자리 숫자예요.
그게 두 자리예요?
생각해보세요.
10?
네.
아, 아.
근데 1도 1일 때도
됐나요?
그럼 1일 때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아, 한 자리 숫자도 여러 개잖아요.
어허. 1일 때 되죠. 그렇죠. 한 자리 숫자 여러 개잖아요.
아이씨.
됐나요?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가 이거 안 풀어와서 그래요, 제대로. 자, 다음요.
이해가 안
이제부터 설명합니다. 야, 실제로 저연고에 나왔던 걸 설명을 갑자기 하면 일단 먼저 문제 먼저 볼까요? 그럼 실제로 먼저 문제부터 보죠. 자, 마플특강 5번이요. 아니다. 이건 너무
쉬워요, 쉬워요.
아니, 마플특강 5번이 실제로 나왔던 거라 한번 문제 보세요.
풀어요?
네. 아니요, 숙제였어요. 병신들아.
음.
아, 이게 뭔지 문제인지 몰라.